미추홀구가 주민과 직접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청장이 직접 민원인에게 전화를 걸어 의견을 청취하는 건데요. 앞으로 다양한 창구를 통해 주민과의 소통을 강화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잡니다.
네, 여보세요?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미추홀구청장 이영훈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이영훈 미추홀구청장이 수화기 너머로 인사를 건넵니다. 민원실로 접수된 문의 가운데 처리 과정이 궁금하다는 주민에게 구청장이 직접 전화를 건 겁니다. 주민은 최근 무상 건립이 확정된 미추홀구 신청사와 관련해 궁금했던 사안들을 묻습니다.
어떤 분들은 말씀하시기를 원래 있던 곳에서 안 하고 다른 지역 학익 일동인가 이쪽으로 뭐 이전한다는 말씀도 있고 하던데 진짜 짓는 장소가 어딘지 또 그리고 공사는 또 언제쯤 시작되는 건지 언제까지 또 짓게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궁금하고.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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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 네.
이 구청장은 신청사 무상 건립 취지와 추진 일정, 향후 계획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추가로 반영할 만한 민원이 있는지도 점검합니다.
다 아셨죠, 이제는?
네네.
착공은 저희가 12월 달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예, 널리 좀 홍보 좀 해주시고요.
네.
뭐, 어떻게 지으면서 무슨, 뭐, 어떤 거를 좀 반영을 해줬으면 좋겠다든가, 뭐, 공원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뭐 그런 거는 혹시 의견이 없으실까요?
네네.
010-6291-4013. 미추홀구가 3년 전부터 도입한 민원 서비스 미소 문자입니다. 여느 민원과는 다르게 미소 문자를 통해 들어온 민원은 구청장이 모두 직접 확인하고 사안에 대한 답변은 3일 만에 답합니다. 한 달 평균 150건의 민원 문자가 쏟아질 정도로 관심이 많은데 미소콜은 미소 문자를 기반으로 주민이 남긴 의견이나 건의사항을 구청장이 직접 전화를 걸어 점검합니다.
미소문자는 주민들이 편하게 이렇게 문자로 지역의 일 또 민원 사항들을 해결하는 그런 그것이 미소문자인데, 미소문자를 통해서 해결한 것들이 어떤 뭐 좋은 점도 있을 거고 또 나쁜 점도 있을 거고 그럴 것 같아서 우리가 미소콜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개선 사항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미추홀구는 앞으로도 다양한 창구를 통해 주민과의 소통을 더욱 넓혀간다는 계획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